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코디 로즈 대 로건 폴, 드루 맥킨타이어, 브렛 하트, 데미안 프리스트, 티파니 스트래턴, 아이바 등의 소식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레슬보트에 따르면 2024 King and Queen of the Ring에서 코디 로즈 대 로건 폴의 경기는 WWE 챔피언십 벨트만 걸고 치르는 경기라고 보도했습니다. 즉 이게 사실이라면 코디 로즈가 이겨도 US 챔피언에 등극하지 않는 셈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레슬링 옵저버 뉴스레터에 따르면 6월 15일 스코틀랜드에서 개최되는 PLE Clash at the Castle에서 데미안 프리스트 대 드루 맥킨타이어의 World Heavyweight Championship 경기가 열릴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만약 여기서 드루 맥킨타이어가 승리하고 세계 챔피언에 등극한다면 서머슬램에서 CM 펑크와 타이틀 방어전을 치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WWE 샵에서 현재 브렛 하트의 데뷔 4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그의 전용 레거시 챔피언십 벨트를 고가에 판매 중입니다. 가격이 무려 749달러, 약 101만 6,600원에 판매 중이며 총 370개만 제작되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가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101만원이 엄청 비싸긴 한데 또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돈 액수가 좀 크니까 엄청나게 비싼 건 아닐 겁니다. 아, 엄청 비싸네요. 데미안 프리스트는 롭 브라운 쇼에서 자신은 원래 WWE에 오기 전에 MMA 데뷔를 준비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끝내 WWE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훗날 할리우드에 진출해서 영화배우가 될 생각이 있는지 질문도 받았습니다. 이에 데미안 프리스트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나름 재밌겠지만 영화배우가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핵심은 저는 WWE 슈퍼스타입니다. 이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하고 싶었던 전부입니다. 전 WWE에서 풀타임으로 활동하지 않는 제 자신을 절대 상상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티파니 스트래턴은 얼마 전 인스타그램에 제이드 카길에게 까만 뭐라 뭐라고 언급하며 인종차별 발언을 했다며 팬들 사이에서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PW 인사이더에 따르면 티파니 스트래턴은 여전히 비앙카 벨레어와 퀸 오브 더 링 토너먼트 8강전을 치를 것이며 WWE 내부적으로 그녀를 위한 어떠한 책임도 묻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녀가 고의적으로 그런 발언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WWE 내에서는 그녀의 지위가 변함이 없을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데이브 멜처는 아이바가 WWE에서 그동안 쉬지도 못하고 고되게 일했기 때문에 그의 부상은 실제가 아닌 각본상 부상이며 현재는 휴가를 냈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아이바는 직접 트위터를 통해서 다음과 같이 해명했습니다. 저에 대해 잘못된 정보가 떠돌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겠습니다. 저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것도 매우 심각합니다. 아직 수술을 받지는 않았고 미래가 불확실하지만 응원해준 팬들께 감사드립니다. 가능한 한 빨리 복귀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한편 아이바의 부상 부위는 척추 쪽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레이 미스테리오는 최근 팟캐스트 인터뷰를 통해서 도미닉 미스테리오가 처음 프로레슬링을 시작했을 땐 적응하기 어려워했고 노력을 해도 잘 부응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체격도 크루저급보다 많이 컸기 때문에 자신의 스타일과는 많이 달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를 배신하고 저지먼트 데이에 합류하며 도미닉은 마침내 정체성을 개발할 수 있었고 그건 정말 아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